요즘 너무 얼굴이 건조해지고 그래서 수분 케어를 하려고 하는데 성분들을 좀 까다롭게 보게 되더라고요, 임산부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선물을 받은 게 있어요. 이 비플레인이라는 제품인데 이게 약산성 토너예요. 제가 키포인트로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약산성이랑 유해 성분이 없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토너를 묻혀서 발라볼게요. 지지난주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얼굴에 뭐가 안 나요. 토너를 꾸준히 해줘야 피지가 조절이 잘 돼요. 블랙헤드 있으신 분들은 매일매일 꾸준히 딱토를 해보세요. 닦는 토너. 목도 이렇게. 그다음에 앰플. 이거 앰플이 시카풀 앰플인데 제가 얼굴에 이렇게 뭐가 나거든요? 근데 이거 바르면 들어가요. 진정해주는 효과가 되게 뛰어나다 그래서 열심히 쓰고 있어요. 지금 밤이라 가지고 나이트 케어는 좀 꼼꼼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다음에 로션인데 이 로션 생각보다 굉장히 촉촉해요. 카모마일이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제품들 전 라인이 다 진정이랑 수분케어예요. 얼굴에 임산부 되면 뭐가 많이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이랑 수분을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션은 두 번 펌핑하면 딱인 것 같아요. 목도 잊지 마세요. 저 그래서 임산부인데 얼굴 피부 이렇게 좋냐는 말 많이 들어요. 그렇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크림을 바를 건데 여러분 크림 너무 가볍게 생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크림을까지 발라야 그 얼굴이 장벽이 생겨요. 제형이 좀 이렇게 꾸덕꾸덕한 제형. 그래서 이게 이렇게 크림은 가벼운 크림이라도 꼭 바르시는 게 좋아요. 전 여름에 닥터지 트러블 케어해주는 크림 꾸준히 썼거든요. 근데 트러블이 안 나더라고요. 계절에 맞게끔 크림을 바꿔주시되 꼭 쓰시길 바래요. 이러고 나면 팩한 것처럼 아침에 세수를 해도 엄청 촉촉하게 남아있어요. 제가 지금 8개월째인데 배가 이 정도 나왔거든요. 한 15주 정도 안 됐을 때 튼살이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튼살 크림을 이것저것 많이 알아봐서 썼는데 처음에 산 거 실패했어요. 그런데 몸에 막 이렇게 붉은 반점처럼 뭐가 생기고 막 근데 그게 알고 봤더니 소양증이래요. 너무 가려워서 자다가 경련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남편한테 거의 울먹이면서 나 이거 어떡해 너무 가려워 막 이랬더니 엄청 네이버로 서치를 해가지고 찾아준 제품이 있어요. 지금 저 이거 두 통째 쓰고 있거든요. 미국에서 1등하는 제품이래요. 이런 광고는 다 잘하잖아요. 그래서 넘버원이구나 그냥 그렇게 하고서 별 기대 안 했는데 쓰고서 진짜 효과를 정말 많이 봤어요. 제형이 이렇게 꾸덕해서 나중에 샤워하고 나도 정말 오랫동안 남아요. 발바닥까지 발라야 된다는 생각을 못해서 발바닥을 안 발랐더니 발바닥이 가려워서 다시 바르기 시작했더니 쏙 들어가 버렸어요. 이거 가격이 제가 알기로 1, 2만 원대인 걸로 알거든요.
이거 꼭 사세요, 진짜. 콜라겐이랑 아르간 오일, 엘라스틴, 쉐어버터. 그러니까 피부 갈라질 만한 거 예방은 다 해주는 성분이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태어나서 아기도 발라도 되는 제품이래요. 향은 약간 쉐어버터 냄새 나는데 그렇게 역하지 않아요. 미네랄 오일이랑 파라벤이랑 그런 거 다 프리예요. 그래서 이 제품 진짜 임산부 로션이라고 아예 적혀져 있거든요. 꼭 써보시길 바래요. 진짜 이 케어만 잘하면 아기 건강하게 본인 피부도 챙기면서 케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꼭 꼭 꼭 족욕을 하세요. 저는 족욕하러 갈 거예요. 여러분 안녕.